곡식을 내놓지 아니하는 자는 백성에게 저주를 받을 것이나 파는 자는 그의 머리에 복이 임하리라. 잠언 십일 장 이십육 절. 당시의 흉년이나 특별한 사정으로 곡식이 품귀 현상이 나타날 때가 있었다. 이때 곡식값이 급등하고 사람들은 애타게 곡식을 찾아다닌다. 그러나 일부 상인들은 곡식으로 폭리를 취하기 위해 곡식을 팔지 않고 창고에 저장해 두었다. 이로 인해 곡식값이 더 뛰게 되고 가난한 백성들은 큰 어려움을 겪게 되었다. 이 경우에 폭리를 취한 상인은 자신이 똑똑해서 돈을 많이 벌었다고 생각한다. 그러나 담합이나 간교한 꾀로 물건값을 옮기는 사람, 올리는 사람은 하나님과 백성의 저주를 받게 될 것이다. 이처럼 폭리를 취하는 일은 이웃에게 해를 입히고 사회를 불안하게 만든다. 곡식이 품귀 현상일 때 곡식을 파는 사람은 어리석은 사람처럼 보일 수도 있다. 그러나 그들로 인해 곡식값이 안정되고 이로 인해 많은 사람들의 고통을 줄일 수 있다. 남을 해치고 자신만 잘 되려고 하는 사람은 잘 될 수 없다. 이웃을 사랑하는 사람은 하나님과 사람들의 축복을 받고 점점 더 풍요하게 될 것이다. 하나님, 오늘 귀한 말씀으로 교훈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마음과 재물로 나만 잘 되려고 꾀를 부리는 사람이 되지 않게 하시고 이웃을 이롭게 하는 선한 양심을 가진 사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